아, 이거 재밌다.
너 누구냐?
어, 이
어, 엠엘비다.
어, 어, 에, 어, 이거 그거잖아요.
네요, 색깔.
아이스하키.
아,
아이스하키 할 때 그 공인데?
퍽, 퍽.
어, 어, 퍽이야, 퍽. 오, 어, 향수네요.
야!
어, 향수네요.
이건 진짜 향수네요.
이것도 향수.
여기.
일단, 일단, 일단.
잠깐만요.
네. 일단
이런 말이 될지 모르겠는데 똑같은 것 같아요, 아예 그냥.
어.
그래요?
일단 그 다음에 퍽.
아.
퍽인데 이제 색깔 한번 볼게요. 색깔이 다를 수도 있어요. 오, 오.
색깔 달라요?
똑같은 퍽.
어.
똑같은 퍽 하나 나왔고요.
투퍽. 아, 이게 투퍽.
네, 퍽, 퍽,
야.
캘리포니아 러브.
어,
아, 투퍽.
투 퍽.
아.
자, 마지막 대망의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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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야, 실루엣이, 실루엣이 이거야.
아니야, 아니야, 달라, 달라, 달라.
향기가 다를 수 있어요. 향기? 향기 다를 수 있어.
향기 다를 수 있다는 걸 알아두고.
오, 살짝 좀 진한 것 같기도 하고.
아, 머리 아파. 아, 머리 아파.
아무튼 저도 이렇게 나왔네요.